말씀인 민수기 22장 12절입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를 지나 순적하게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데 걸림돌이 되거나 방해가 되어 전쟁을 일삼는 자들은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제압을 해야 했습니다. 요단 동편에 위치한 모압의 왕 발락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며 그들을 무찌르고자 했는데요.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모압의 왕 발락은 약탈자 혹은 파괴자라는 이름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는 그 이름대로 이스라엘의 가나안 입성을 방해하여 그 계획을 파괴하고자 하였습니다. 발락은 아모리인인 시혼과 옥의 모든 성읍이 완전히 초토화된 사건을 그대로 듣고 기억하기 때문에 자신의 나라가 아모리와 같이 초토화될 것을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위세에 눌리고 두려움에 사로잡힌 모압왕 발락은 이스라엘의 많은 수의 지레 겁을 먹은 것입니다. 발락은 사신을 종교의 중심지였던 브올에 거주하는 발람에게 보내었습니다. 발람은 불의의 싹을 탐낸 탐욕의 선지자, 거짓 선지자, 음행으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던 선지자, 바로 그런 선지자로 상징되는데요. 발락이 발람에게 사신을 보내어 한 말은 한민족, 즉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 수가 너무 많아서 지면에 덮이고 심지어 자기 맞은편에 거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수의 이스라엘은 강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그는 선지자의 힘을 빌어 이스라엘을 저주하여 열세의 상황을 극복하고 전쟁에서 이기길 원했던 것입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한 요구는 자신을 위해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발람이 능력이 있어서 그가 저주하면 저주를 받고 그가 복을 빌면 복받는다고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자신이 이기리라 판단한 것입니다. 그날 밤 여호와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나타나사 지금 발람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먼저 물으셨습니다. 발람은 발락이 사람을 보내었고 그들이 자신에게 이스라엘을 향해 저주를 퍼부으면 모압이 이스라엘을 쳐서 물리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나님께 솔직히 대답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두 가지를 명하십니다. 하나는 그들과 함께 모압 땅 발락에게로 가지 마라입니다. 다른 하나는 발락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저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은 복을 받은 자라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였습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그들을 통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을 받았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약속 안에서 모든 좋은 복들을 받아 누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최고의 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그 자체였습니다. 모압이 두려워 떠는 이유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발락이 발람을 통해 저주하고자 하는 기대와는 달리 이스라엘은 결코 저주를 받을 수도 없고 저주 아래 놓일 수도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 복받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발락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 자기 방식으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그 행진을 가로막고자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그저 지나가고자 하였지만 발락은 그 길을 허락지도 않고 물리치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소망은 이스라엘을 향한 저주였지만 하나님의 소망은 이스라엘을 향한 축복이 분명하였습니다. 결국 발락의 기대는 꺾이었고 발람의 입술은 저주가 아닌 축복의 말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강건적으로 발람의 입술을 움직이셔서 자기 백성을 향해 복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복 주신 자녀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해 비방하고 저주하여 우리를 이기고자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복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다라는 외침이 우리 입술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